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밤. 어우, 느낌 좋다. 신고하십시오. 안 해봤어요. 아, 신고를 안 해봤어요? 아니, 우리가 졌잖아요, 여러분. 네. 일단 수고했어요. 그래도 졌기 때문에 도경수가 이렇게 약속 지킨 우리 씨잼철한테 박수 한번 줍시다, 여러분. 지금 가슴속에서 무언가가 끓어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진짜 제대로 붙어가지고
저만 밀려서는 억울해서 <laughs> 저만 밀리면 안 돼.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첫 골 어시스트 제가 했습니다. 잘 보시면 빌드업부터 제가 다 한 겁니다.
아, 첫 골!
반병지가 편집을 했는데 자기 스스로 반병지의 미친 선방이라고 써버렸어요. 정말.
여러분 이 손이 보이십니까?
손목을 뭘 하시길래?
오늘 여기 왜 왔습니까?
꽁병지 형님들 보고 계신가요? 저희가 한번 재도전하겠습니다. 진짜로. 아니 저희가 그래서 재도전 하고는 싶은데 너무 축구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왜 그쵸.
어 진짜 또 밀려 이러다가.
방법이 없어 지금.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과연 진짜 몸 만들어서 한번 붙어보면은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진짜로. 이분이야말로 저희랑 같이 뛰어봤으니까 음. 저희의 문제점도 가장 잘 알고 선수 시절부터 몸 관리하고 피지컬 이런 걸로 진짜 뭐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적군하고 손잡지 마라.
아, 저희가 진짜 아,
눈물의 패배를 당했어요.
머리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잘 어울리는데요? 너무 이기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음, 사실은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분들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축구는 피지컬이다.
축구 피지컬이라고요?
축구는 피지컬이지.
처음 듣는
아니, 기술을 부리려면 체력도 있어야 되고 아, 힘이 있어야지 기술을 부리는데 맨날 기술만 부렸다가 다 날아가고.
아. 축구는 기술 아닙니까?
은퇴 선수들, 국가대표 출신이지만 은퇴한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경기에서 그 십일 대 십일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몇 대 몇으로 생각을 해요? 오 대 오 아닐까요?
지금
사 대 사.
사 대 사 아니면 오 대 오.
사 대 사 아니면 오 대 오. 충분하죠. 풋살 오 대 오, 사 대 사 경기를 이길 수 있게끔은 저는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백 일이면은 꽁병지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와.
체력적인 부분이나 좀 어떻게 밸런스나 근력이나 뭐 지구력이 어느 정도 돼 있는지 그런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첫 번째는 여기서 서전트 점프식으로 이 공을 머리로 헤딩을 가야 돼.
아,
어, 어,
어.
편집. 어. 머리가
한번 가봅시다.
공대 공.
와 진짜 공대 공이라니요.
공이 터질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어떤 공이 터질 것
준비.
어!
잠깐만 잠깐만. 저 하, 바로 합니다.
고.
아,
핸들 핸들 핸들.
근데 다시 다시 다시.
네. 오.
와, 마린PD 해병대.
한 칸만 더 올려볼게요.
아,
이거 한번 가봅시다.
와, 이렇게 오.
오! 오! 오!
이번에는 런닝 점프.
아, 런닝 점프.
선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시합 때 런닝해서 헤딩하는.
아.
뭐 여기서 어, 어, 어.
맞아.
네, 저는 시범을 안 보일게요. 시범 안 보이는 걸로.
와, 너는 너는 뛰어서 해야지.
그대로 가서 떠야지 이렇게.
아, 한 발
이런 식으로.
한 발 해야
와, 마치 연출된 것처럼.
코칭이 와.
두 번째 테스트는 순발력과 또 파워를 한번 좀 보고 싶어요.
음. 와.
그래서 이렇게 쳐가지고 여기서 오 초에서 칠 초 정도를 앞으로 나갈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누가 더 밀고 가는지 여기서 싸움하는 거예요. 오, 좋은데?
우와, 우와, 마마!
아, 신발 벗겨, 신발.
아,
준비, 고!
오, 개미피디가? 오,
여기서 시작. 준비, 준비, 고! 오, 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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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욕하는 줄 알았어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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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오, 오, 오.
이제 파워했으니까 네. 좀 힘에 대해서 조금 비축을 해놨다면 이거에 있어서 조금 순발력.
네. 아, 이제 왔다.
이제 내가 어느 속도에서 짧은 거리를 최대한 공을 위해서 아니면 상대를 위해서 압박할 수 있는지, 아니면 내가 어, 프레시할 수 있는지, 어떻게 보면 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아, 네. 아, 네. 와!
고!
와, 안 된다. 와.
보세요. 정면 준비 고! 네. 쪽으로 준비! 저 보지 마시고요. 고! 오, 박명수! 순발력, 순발력.
와.
준비! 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죠.
와.
같이 다시. 몸을 내가 왼쪽으로 돌고 싶으면 사인 딱 시그널 들어오면 자세 자체가 벌써 숙여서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어,
자, 이번에는 이제 가장 힘든 가장 힘든 좀 지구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자세 낮추고 가야 돼.
네. 아.
자세 낮추고. 그렇지.
선수 형
고! 좋다. 좋다.
얘가 지금 통화를 보고 정신 시간을 어,
거의 잔발이네. 잔발 스텝으로 계속.
그 닌자 스텝이긴 하네요.
오케이.
오, 되게 빨랐던 것 같은데 이게.
삼십 점 일칠.
와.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가봐. 그대로. 그대로 가. 어때요? 너무 힘들어요?
아, 재밌습니다.
이런 거 가지고 우리 어떻게 이길 거야, 그럼 꽁병지를.
아, 아.
어, 이제 마지막으로 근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복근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복근 운동을 한번 할 건데 제일 간단한 거. 음, 버티기.
어.
버티기.
아.
버티기 한번 훈련 한번 해볼 건데 이거 준비! 고! 벌써 떨어, 벌써 떨어, 벌써 떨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바밤바 씨잼철 좋아. 아, 개미PD 좋고, 아, 마린PD 좋아.
아, 다 깨치고 있었는데?
어, 너무 떨린다.
자세 계속 잡아봐요.
와.
Good!
아.
와!
와, 말 별로 안 힘들어.
아, 지금 마린PD 좋은데 지금 얼굴 표정이 뭐 여유 있어.
말 같은데?
어, 좋아, 좋아, 좋아.
거 아니야?
축구의 체력은 복근에서 나온다고 하거든요.
아, 진짜로요?
정말로 체력은 복근에서 나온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들 하세요. 복근 운동, 코어 운동 저랑 같이 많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들 단단히 하시고 각오하시고 오늘은 이 정도로 테스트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아.